그래서 인버터에서 3상 4선식 전원이 이렇게 나와서 요게 3층 분전반이에요. 지금 여기 인버터에서 이렇게 해서 3층으로 갔다 그랬죠. 옥상에서 3층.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꽂힌 거예요. 여기 3층 분전반. 그래서 요게 태양광 전용 차단기예요. 이렇게 해서 요 3층 분전반 busbar에다 연결을 했어요. 이게 좀 분전반이 좀 협소해 가지고 이쪽에다 연결했습니다. 그러면은 발전된 전원이 이렇게 해서 이 분기 차단기가 이제 3층 뭐 전등, 콘센트 이런 거죠. 그쪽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3층 쓰고도 남았다. 그럼 이걸 거꾸로 들어가는 거죠. 거꾸로. 이거는 지하 배전반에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발전량이 많으면 3층 거 다 쓰고 그 다음에 배전반으로 가서 뭐 1층이나 2층 쪽으로 이렇게 슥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발전됐다. 아침 같은 경우는 뭐 1kW, 2kW 밖에 발전이 안 되잖아요. 해 막 뜰 때. 그러면 여기 일부 쓰고 한전 전원도 일부 쓰고 이렇게 해서 3층 쪽으로 이렇게 발전 전원이 공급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제 태양광 판넬에서 접속함은 두 가닥인데 두 가닥 곱하기 병렬 회로, 여기서는 7병렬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가닥 곱하기 7병렬 하면 14가닥이 갔겠죠. 그리고 접속반에서 인버터는 DC니까 두 가닥이 가죠. 그 다음에 인버터에서 분전반은, 인버터는 3상 4선식 380, 220 나오기 때문에 네 가닥이 계통 분전반 쪽으로 들어갑니다. 접지는 빼고요. 이렇게 해서 태양광 판넬, 태양광 발전 설비 전체 계통에 대한 결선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